오늘은 스포티지를 출고하고 추천하는 차량 용품을 한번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출고하고 차를 받은 지 얼마나 됐죠?
한 3주?
3주도 안 된 것 같은데 일단 저희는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. 지금 연비는 이 정도 나오고 있고요.
첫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핸들 커버인데요. 전에 타던 자동차에도 꼭 커버를 씌웠어요. 안 씌우면 핸들이 너무 얇아서 그립감이 별로더라고요. 저는 벤딕트랑 메이튼 제품을 같이 주문해서 비교해보고 결정했어요. 개인적으로 벤딕트 제품이 내장 순정 컬러와 더 비슷하게 느껴졌고 애초에 D형으로 나온 제품이라 씌우기 더 편할 것 같아서 최종 선택했습니다. 두 번째는 콘솔 커버예요. 사실 이건 굳이 있어야 하나 싶었던 건데 막상 써보니 정말 편하더라고요. 운전할 때나 조수석에 있을 때 팔 올리면 정말 정말 편해요. 근데 품질은 그닥 좋은 건지 모르겠더라고요. 꼭 메이튼 거 아니더라도 적당한 거 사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스포티지 기준으로 메이튼 제품의 컬러는 아주 만족스러웠어요. 세 번째는 내비게이션 공조 필름인데요. 꼭 새 차가 아니더라도 필름 안 쓰셨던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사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휴대폰에도 액정 필름을 웬만하면 붙이잖아요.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기스를 예방하기 위함인데 제가 이번에 터치가드 필름을 사용해보니 터치감이 정말 다르더라고요. 이게 표면에 특수공법이 처리돼서 부드러우면서도 매트한 느낌이라 촉감이 최고예요. 그래서 지문 방지는 물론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. 무엇보다 전작에 비해 기능이 개선된 제품이라 선명한 화질이 기대 이상이었답니다. 특히 스포티지 오너분들은 내비게이션뿐 아니라 공조기를 터치할 일이 많은데 저처럼 아예 세트로 구입하셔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중한 내 차를 지켜주자고요.
좋은 하루예요.
그 다음은 카시트 보호 매트입니다. 여기 이염 보이시나요? 급한 대로 매트 없이 카시트를 설치했더니 벌써 이런 자국이 생겼더라고요.
오.
지워도 안 지워져요.
간편하지?
저처럼 아기 있는 집은 이거 꼭 구입하셨으면 좋겠어요. 컬러감도 비슷해서 잘 샀다 싶은 제품입니다. 마지막은 액마기 명태입니다. 이건 친한 동생이 선물해준 건데 정말 귀엽더라고요. 사실 전에는 택시와 사고 이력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무사고였으면 하는 마음에 꼭 갖고 싶었던 제품이거든요. 왠지 이 명태가 우리 가족을 지켜줄 것 같아요.